이렇게 이렇게 그냥 단추를 같이 제가 왜 동영상을 켰냐면 여기는 한인마트가 없고 한 여기서 차 타고 두 시간 정도 나가야 한인마트가 있는데 차가 없으니까 당연히 못 가죠. 그래서 며칠 전에 같이 일하는 이모분, 그러니까 한국분이시거든요. 이런 게 저런 게 필요하다 했는데 오늘 나갔다가 돌아오셨나 봐요. 장 볼 거 보시고. 그래서 잠깐 나오라고 해서 약간 선물 받은 느낌? 아, 물론 제가 부탁했고 제가 돈을 내는 거지만 저는 쉽게 가질 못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좋은데 일단 한번 같이 보려고 같이 보, 봐볼까요? 일단 영수증이 어디 있다고 했는데, 아, 여기 있다. 영수증. 첫 번째로 아, 진짜 제가 제일 먹고 싶었던 건데요. 바로 종가집 총각김치. 으. 아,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요, 이거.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인데 삼십일 점 구구 불이니까 한국 돈으로는 한 이만 구천 원 정도? 지금 먹어보고 싶은데 지금 너무 늦어서. 그 다음에 청정원 머스타드 겨자. 일단 이거 삼 점 구구, 사 불 정도 하고요. 한국 돈으로는 이천팔백 원 정도? 제가 왜 겨자를 샀냐? 냉면 때문이죠. 냉면 면이 칠 불, 육천 원 정도? 몇 개가 들었냐? 하나, 둘. 아무튼 많이 들었어요. 냉면, 쫄면. 쫄면 면도 제가 부탁했거든요. 이거는 <laughs> 일단 패스. 제일 안 파는 거 떡. 네 봉 부탁했어요. 이게 네 개에 십오 점 구구니까 하나에 뭐 삼 불 정도? 이, 이천오백 원? 음, 깻잎. 며칠 전에 삼겹살 먹었는데 깻잎이랑 명이나물이 없어서 너무 슬펐다는, 그랬어 이거를 싸달라고 했다는 이 점 구구 불이에요. 진라면. 제가 원래 신라면을 좋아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상하게 진라면이 더 맛있더라고요. 육 불. 그러니까 오천팔백 원 정도? 근데 한국은 네 팩 들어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다섯 팩 들어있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 한 팩에 네 개가 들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게 뭐 얼마였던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근데 이게 제 생각에는 한국보다 사이즈도 되게 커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잡았는데 좀 아파요. 이렇게. 그래서 원래 진라, 진라면이 큰가? Grocery. 이게 grocery인가 보다. 쫄면면이. 이게 팔월 중순 무더위 세일이라고 했어. 십이 점 구구인데 삼 불을 깎아주네요. 근데 저는 어, 아, 근데 열무김치를 사달라고 했는데 <laughs> 됐어요, 됐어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총 이렇게 사서 총 합이 구십이 점 이삼 불이에요. 이모 잘 먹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I've been watching for some time. Can't stop staring at those oceans.
오늘은 며칠 전에 제가 사진을 인화했잖아요. 현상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월마트에 사진 인화하는 그런 부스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짜잔 필름 카메라 사진 인화했어요. 너무 예뻐요. 그리고 제가 이 자동차 있잖아요. 노란색 자동차. 이 자동차 주인 아줌마한테도 하나 드렸어요. 이거. 이거 너무 이 너 자동차 색깔하고 하늘 색깔하고 너무 예뻐서 준다고 했더니 괜찮다고 너 하라고 해서 나 하나 더 있어 그래가지고 하나 줬어요. 아무튼 이렇게 했고, 어, 제가 인물 사진도 몇 장 찍었었는데 그분들한테 주고 싶어서 제가 편지랑 같이 써서 보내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편지 쓸, 써봐요. 제 스타일이 뭐 검색해보고 뭐 미리 준비하고 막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즉흥적으로 해야 되는 스타일이어서 막 이렇게 버리는, 버린 그것도 많은데 그게 제 스타일이니까요. 뭐 한번 느낌대로 짠! 이렇게 일단 편지 썼고 하늘 사진하고 진이 사진하고 이렇게 해서 보낼게요. 그러면 저는 몇 장 더 쓰고 자볼게요. 안녕. 저는 방금 집에 왔는데 제가 사실 일주일 뒤에 이사를 해요. 옆 아파트로. 왜냐면 솔직히 투베드룸에 있으면 너무 넓기도 하고 혼자 쓰는데, 그래서 원베드룸으로 이사 가기로 결정을 했고, 저는 지금 회사에서 박스를 가져와서 짐을 싸보려고요. 일주일 안에 계속 일을 하기 때문에 특별히 따로 시간을 내서 짐 쌀 시간이 없어서 일단 뭐 안 쓰는 것들, 옷들 지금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간단히 쓸 것만 빼놓고 일단 옷을 먼저 갈아입을게요. 지금 너무 더워서 옷을 갈아입고 와서 지-, 짐을 같이 싸봐요. 짠짠! 이렇게 상자들을 가지고 왔고 일단 안 쓰는 것부터 담아볼게요. 일주일 동안 밥을 해 먹을까요? 안 해 먹을 것 같기 때문에 간단한 것들만 빼고 이 제일 큰 박스에다가 담아볼게요. 이게 제일 튼튼하거든요. 여기까지만 담을게요. 너무 무거우면 못 들으니까. 각종 소스류, 실온에 놔둬도 되는 식재료들, 생각보다 많네요. 아. 찹쌀가루, 미역, 당면, 김, 멸치 젓국, fish sauce, 고사리, 취나물, 또 김. 이거는 그 조리가 안 된 김, 구워 먹는 김. 여기에다가 김 구우셔서 밥 얹으신 다음에 쯔유랑 참기름이랑 살짝 섞고 뿌려서 드셔보세요. 이게 진정한 밥도둑. 진짜로. 간장게장 밥도둑? 이거. 저 최대 다섯 그릇 먹었어요, 이것 때문에. 여기가 삼 층이거든요. 삼 층에서 아래로 다 옮긴 다음에 삼 층으로 다시 올라가야 돼요. 힘들겠죠? 괜찮아요. 여기 모자랑 신발이랑 옷은 맨 나중에 정리할 거고 쓸 거 두 개 정도만 빼놓고 다 넣어볼게요. 이 봉다리에. 이거 겨울에 너무 필요합니다. 캐나다. 진짜로. 지금 또 하나 고백할게요. 이 바지 있잖아요. 언제 제가 산 건지 아세요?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입던 바지예요. 엄마가 안 버리고 갖고 있어가지고 엄마 그럼 나 보내줘 이렇게 해서 입은 거예요. 오늘은 주방용품이랑 그냥 책상 위에 있던 거랑 서랍장 안에 있던 거들 정리했고 청소 바닥 한번 싹 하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제 사진을 원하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주소랑 이런 거 물어보고 직접 편지 써서 보내드리려고요.
About to explode. What I need is some closure. I, you give me, you give me, give me. Here with me, I get anxiety. I can't.
초밥 뭐야? 어디서 샀어?
저기 있잖아.
여러분, 제가 빵을 샀거든요. 맛있어 보여서. 그래서 지금 사서 먹고 있는데 이게 이게 질겨요, 빵이. 엄청. 그리고 씹는 것도 이게 어떻게 이런 빵이 있죠? 아, 진짜 안 찢어져요. 제가 지금 오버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힘을 줘야지 찢어지고, 바게트 질감. 바게트 질감이에요. 근데 조금 뭔가 매력 있어요. <laughs> 별빵이 다 있네. <laughs> 이렇게 돼 있어요. 되게 맛있어 보이잖아요. 삼 불 날렸어.
Baby. Life is so lonely.